Big Rigs? 얘네들 커지는 건가요? 아, 이거 에이브이지엔이 했던 거잖아요. 저 홍콩 구칠 때 육천 먹어서 남이 했던 거 하기 싫은데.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판단하기론 이거 육천칠백 원 쓰기 아까운 게임이에요. 육천칠백 원이면 빅맥을, 아니 싸이버거를 그냥 사도 괜찮겠네요. Big Rigs. 일단 브금이 없어요. 제가 적당히 맞는 브금 틀게요. 뭔 레이싱하다 사고 나면 바로 끌려올 것 같은 레카 두 대와 부딪히면 과일 상자 쏟아져 나올 것 같은 트럭 두 대밖에 없네요. 근데 이런 차들 갖고 달리는 맵이 악마의 통로라고요? 일단 악마는 이걸 데빌 파사주라고 속인 개발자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옆에 차랑 싸우며 가고 싶어도 뚫려지는데 어디서 악마 같은 면을 보여줘야 할까요? 아니 건물도 다 강통되는데 어쩌라고. 이게 악마 같아지려면 내가 정신 차려보니 건물 다 부수고 돌아다닌 사람이었단 게 되는 것뿐이에요. 아니 진정하고 말하면 일단 게임이 뒤지게 재미없으세요. 대체 레이싱 게임에서 시속 팔십이 못 넘는 걸 왜 붙잡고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개느린 속도에서 뭔 시간을 잰다고 소실점이 뚫고 나오고 있고 계기판은 쓸데없이 두 줄이라 미어 터져요. 이럴 거면 헬로키티 스쿠터처럼 그냥 루찌 표시나 해라. 그래, 생각해보니 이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보다 더 구려요. 그니까 카드립 드디어 눈물의 일 승을 거둔 거예요. 하지만 그래도 카드립보다 나은 점이 있는데요. 차 안정감 존나 좋아요. 야, 산을 오르는데 이렇게 경사를 다 무시한다. 내가 부모 가슴에 대못 박은 급으로 접착력 좋네. 그런데 후미등을 자꾸 탈출하고 싶어하네요. 이거 후미등이 아니라 그냥 홍주로 봐야 하는 거지? 아니 난 웃긴 게 정말 좆대로 달렸는데 저 차랑 다시 만났어. 레이싱 수준이 그냥 거북이와 달팽이인데 얜 심지어 결승선 앞에서 멈추네요. 저는 완주가 안 돼요. 체크포인트를 씹고 지나가서 그런가 봐요. 어휴, 돌아가야 하나. 어? 잠만, 이거 팔십 훨씬 넘는 것 같은데? 야, 이거 뭐야? 차가 씨발 카트라넥이었네. 진짜 정신 어디다 두고 만든 거냐? 차가 주의력 결핍돼서 정자세로 있질 못하고 있잖아요. 그래, 이제 속도감 느끼고 좋다 이거야. 근데 돌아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좋았어, 이제 할 걸 찾았어요. 이 후진하면 빨라지는 성능으로 어택을 파는 거예요. 자, 넌 거북이고 난 토끼야. 잠만, 이거 방향이 제어가 잘 안되는데요. 일단 어떻게든 맵 밖으로 나가진 않게 돌려야 돼. 아 씨발, 잠만, 눈 아파. 미치겠다 이거. 아우, 결국 또 맵 탈출했네. 거북이는 지금쯤 잘 도착했을 텐데 이거 정말 토끼야 거북이네요. 이젠 좀 악마의 통로 말고 딴 거 달려봅시다. 아니 악마의 통로 이도 꺼지고요. 잊혀진 길은 계속 잊혀지시고요. 스멜타운 좀 봅시다. 이거 고르면 튕기네요. 어, 나도 니 스멜 안 맡고 싶었어. 잊혀진 길을 가면 좀 새로워 보여요. 가로등이 테런 팜템 마냥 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긴 다리도 건너요. 와, 니 뭐 수상버스냐? 아니, 수상버스는 아니에요. 밑에 물이 없거든. 건설 구조가 무슨 무한의 계단인가? 가면 다리 하나 더 있는데 여긴 뭐 바닥에 지랄났어요. 아, 이제 보니 이거 우리 동네 강이었네. 암튼 지 혼자 겨울엔 산도 좀 넘고 돌다 와도 이 거북이는 아직도 도착 지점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어휴, 그냥 들어간다. 그래, 저 승리자예요. 맵 이렇게 뒤지게 좁은데 뭐가 빅릭스야? Big dick이라도 보여주던가. 그냥 잔잔하게 라디오 틀며 운전을 하는 게 즐길 방법인 것 같아요. 첫 번째 사연, 경기도 고양에 사는 유메카와 아이프씨가 보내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전에 너 애니바 단계에서 일부러 일 단계만 바꿔 카구야가 인싸 애니인 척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. 누가 봐도 장난으로 알 줄 알았거든요. 하지만 다들 진지하게 이게 왜 일 단계냐며 열띤 토론을 하고 있어서 매우 곤란한 상황입니다. 아이분은 졸지에 거짓말을 친 사람이 되는 것 같아 가슴이 아프답니다. 네, 잘 들었습니다. 제가 해결 방안을 말씀드릴게요. 고정 댓글에 이건 오타쿠들의 반응을 보는 사회 실험이었다고 박아두세요.